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제가 집을 만들었어요. 집을. 아, 근데 아직 미완성이고 눈 아프신 분들은 좀 그 밝게 좀 낮춰주세요.
저 게임 모드 풀어주세요. 저 게임 모드 풀 건데.
그리고 또 이, 제가
그래서 게임 모드 풀고 싶어요.
주민 업데이트해서 주민이랑 거래도 해요.
게임 모드 풀고 싶.
제가 이제는 주민이랑 거래를 하거든요. 제가 이제 주민 스포나 주민이랑 거래하는데 신기한 것도 많더라고요.
형, 선생님, 선생님.
왜 그러나 조수.
저기, 저기, 저 게임 모드 풀어주세요.
알았네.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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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완성하고 풀어주겠네. 네.
아!
뭐라 했노?
아니.
에... 괜찮아.
어디 있더라?
괜찮은 걸세.
근데 여긴 왜 폭발했지? 일단 가자.
자, 일단은
저의 신호기.
자, 제가 아! 아!
내 방송, 에, 네, 안녕하세요.
주민 넌 어떻게 바꿔주나 말을 해.
나.
말해.
아.
이미 있어!
자.
있다고! 있어! 너는
머리 형한테 또 가요. 오늘은 머리 또 도와달라.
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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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음.
예. 레이스도 올리는 걸로. 나는
일어나. 착하다, 얘. 착하네? 음. 착하다, 얘도. 고기로 살 수 있어. 고기 상점, 잠깐만, 첫 번째 얘 고기 상점인데?
니 죽어.
형아, 얘 고기 상점이야.
알아. 또 살려준 거야. 엄마 미안해. 음, 괜찮아 이 정도면 너도. 너는. 음, 그래.
아, 예, 잠깐만. 아, 오늘, 오늘, 오늘 좀 바쁘신가요?
엄청 바쁘다며.
뭐를 실험하세요?
오늘은 실험 안 해.
점프, 점프.
회를 만들기 위해서
철골레마, 안녕?
안 올리도록 하죠. 아, 많이 하는 게 아니라 제가 그 그거 한 번 한 적이 있거든요.
야, 스마일. 야, 철골레마, 나 같이 가자.
진짜 야, 씨, 진짜. 아, 진짜 짜증나! 김재현 때문에 짜증나!
왜?
렉 때문에 다 부숴.
저 안 나가고 저 안 들어간다.
어쨌든 짜증나죠.
골레마. 야, 골레마, 너 들어와.
아! 아, 짜증나! 아, 스트레스 받아. 재현이 왜 들어와가지고, 아, 진짜.
죄송해요. 잠깐만요. 철골레만 갖다 놓고 나갈게요.
어. 여기 최고가 포도주가 있지, 나에겐.
포도주 먹고 싶어.
안 돼. 실험용이야.
안 돼! 저 실험체잖아요.
응, 저게 독약이야.
어, 안 먹어.
먹는다고? 알았어. 내가 이따 먹여줄게.
아, 야, 엔더진주로 도망가. 엔더진주로 도망가.
아, 그 엔더진주라는 거.
네.
내가 다 부숴버렸는데 어떻게 가지고 있니?
저 지금 집 안으로 들어가자.
아, 씨, 야, 그 엔더진주 쓰지 마, 렉 걸려.
어.
양조기.
아, 맞다. 돼지들 보러 가야지.
아, 왜 설치가 안 돼? 즉, 어딨다.
돼지들아, 잘,
아!
너 잘 있는 거 맞니?
키모치.
야, 이 돼지는 잘 있는 거 같은데?
키모티. 안 키모티. 우선은 나무 원목들.
밀치기 백은 너무 심해. 멋있다. 야, 돼지 좀 죽여볼, 돼지 한 마리만 죽이면 먹고 살 게 다 나온다고.
아, 나무를 왜 챙기냐고요? 나무도 중요한 자원이에요.
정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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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나.
어떻게 해야죠? 이걸 누르면, 아, 이게 이 어플이 만 돼요. 수록곡이라고. 오늘 좀 방송 오래 할 것 같은데요. 벌써 오 분 지났네. 아, 오늘은 회로 만들기를 안 한다고 했지, 내가. 음, 저 회로는 따라하지 말아주세요. 좀 어려운 거라. 나중에 저도 한번 올릴게요. 그러니까 이건 따라하지 말아주시고요.
우리 집에 좀 놀러 와줘요. 아, 선생님.
방금 뭐라고 했나?
우리 집에 놀러 와주세요.
자네 잘리고 싶나?
아, 아, 알겠어요. 줄게요.
이때는 노래 때 냐냐냐 냐냐.
야! 내 엉덩이! 아!
아!
이 새끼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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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빨리 꺼져! 꺼지라고 새끼야. 간지러워 씨. 아 잠깐, 이것도 희귀품이지. 드래곤 숨결.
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위층에는 희귀품을. 발광석 방이야 거긴. 거기에는 주민들이 많아.
아, 주민 아니야 주민.
자네 뭐라고 했노? 자네 진짜 잘리고 싶나? 반으로. 진짜 반으로 잘려. 야, 나도 한번 찍어볼까? 빨리 빨리 가서. 네, 아, 지금 머리 R 오 이거
을 공부해야 하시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다가 희귀품 전시해볼게요. 제가 이게 희귀품을 진짜 제가 유적을 좋아해가지고 희귀품을 좀 전시해 놓을게요. 아, 좀 이게 음, 보기 싫으시다면 어, 보기 싫으시면 이거 건너뛰어 주시고요. 시간 잘 알아서 맞춰주세요. 알아서. 네. 저는 그런 거 신경 쓸 권리가 없어가지고 죄송합니다. 자, 그리고 이게 저거랑 무시하세요. 저희 남동생이 좋아하는 노래예요.
우리 형이 좋아하는 노래예요.
아, 맞다. 제가 좋아해요. It's Outside. 이 노래 제목은 센즈 난 너보다 강해 버전이고요. 차라 버전도 있어요. 재현님이 나가셨네요. 알겠습니다. 아싸.
저거는 샌즈좀 브금이라는 건데 그냥 무시하세요. 저 브금은 저도 싫어요. 아, 뭐였죠? 뭐였죠? 노래드리면서 아주 그냥 말 안 할게요.
이거 좋아요 많을 것 같은데?
참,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필수죠? 뭐였죠 방금? 잠시만요. 좋아요. 죄송합니다. 방금 그 이상한 노래 잊어주시고요. 제 남동생의 이 돌 아이라야. 자, 자, 아재개그 하나 내드릴까요? 자, 아재개그 하나 내죠. 에스플링, 브라우드 블루, 에스플링, 브라우드 블루미, 언데이브라, 키스라스키. 괜찮아? She will burning hey. The lucky if you climb, but please go back when you face you my. 조용히 할게요. <laughs>
야, 프랭크 먹을래?
어? 어.
알았어. 나 상어가 먹어도 돼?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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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쉿. 이번 영상도.